이천이십이 년 구월 서부장애인 종합복지관 소식지 다다르다 팔십 호. 다다르다는 개인의 개별성을 존중하는 복지관의 방향성을 담아낸 서부장애인 종합복지관의 소식지 이름입니다. 표지 이야기, 성인 문해교실 참여자 이지민님의 시화 작품입니다. 꽃 그늘, 예쁜 빨간 꽃, 그늘 아래 의자, 보랏빛 노란색, 하얀색 파란빛, 많은 꽃들이 그늘을 만든다. 우리 모두가 단 한 사람에게라도 꽃이 될 수 있기를 바래요. 이 페이지 소중한 삶 내용입니다. 끈끈한 정이 있는 문해교실. 성인 문해 프로그램 강사 김생두님의 이야기입니다. 일상에서 이루어진 기부, 자연스럽게 연결된 봉사활동. 저는 문해교사 김생두라고 합니다. 신사노인복지관하고 서부장애인 종합복지관에서 한글을 가르치고 있어요. 봉사활동은 이전에 사업할 때 복지관에 물품 기부하던 거에서 이어졌어요. 기부하면서 알게 된 신사노인복지관 관장님께서 나중에 퇴직하면 활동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마침 갈현동에 지인 한 분이 한글 강사이고 며느리도 복지관에서 봉사를 하고 있었어요. 주변에서 권유를 하니 해보자고 할머니들 상대로 교육을 시작하게 됐어요. 기초부터 차근차근 가르치는 문해교육. 저는 한글 교사가 아니고 문해교사예요. 저도 처음엔 문해가 뭔지 몰랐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문맹자들을 가르치고 한글을 이해할 수 있게 도와주는 교사더라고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나 아, 야, 어, 여부터 이렇게 가르치는데 이건 내가 할 수 있겠다 싶어서 시작했죠. 처음에는 자격증도 없이 봉사활동으로 했는데 중간에 복지관에서도 강사 자격이 필요해지더라고요. 적지 않은 시간이 필요했는데 교육을 이수하고 수료증도 받고 오 년마다 갱신하면서 활동하고 있어요.
편하게 웃으며 시간을 보내는 한글 교실. 서부장애인 종합복지관에서는 이천십칠 년 일월부터 수업을 맡게 됐어요. 시작하기 전에 인터넷으로 장애인을 가르치는 방법을 검색했어요. 장애 유형이 많잖아요. 그걸 몰랐어요. 다리가 불편해도 장애인인데 그게 무슨 장애인지 몰랐거든요. 그런데 그걸 공부하고 난 뒤부터 이런 거구나 했죠. 저는 수업 때 가나다라 배우는 것도 좋지만 생활적인 부분을 넣어요. 계산하는 법이라던가 하는 일상에서 필요한 글자들. 진짜 글자를 배우는 일도 중요하지만 와서 하루 편하게 웃으면서 가는 게 최고 아니겠어요? 나는 글자 하나 더 배워서 숙제하고 이런 거보단 여기 와서 진짜 떠들고 그냥 기분 좋게 선생님 안녕히 가세요 하는 게 최고거든요. 내가 벌써 가르친 지가 육 년이 되어 가는데 결석을 한 번도 안 했어요. 학습자들이 기다리고 있잖아요. 뭐랄까, 끈끈한 정이라고 할까? 다음에 만나요 인사하고 집에 가도 선생님 내일 봐요 하고 전화도 오고, 내가 조금 더 힘들어도 한 번 더 움직이면 다들 더 좋아하니까 그렇게 계속 할 수 있는 거죠. 멈추지 않는 활동. 살고 있는 아파트에서도 올해 노인회 회장을 받았어요. 그거 말고도 아파트의 공동체 활성화 소통위원회 회장하고 구산동 주민자치위원도 해요. 사람들은 골치 아프게 왜 그렇게 하려고 하냐고 그래요. 근데 나는 내가 조금 더 건강할 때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해요. 한글 교육을 떠나서 내가 아직까지도 움직이고 사회생활을 하고 있으니까 장애인에게 관심을 가지고 싶은 건 사실이에요. 뭐든지. 장애인 활동지원사 교육도 한번 받을까 해요. 배워놓으면 더 나이 들어서도 혹시나 가르칠 수 있는 거고, 장애인 중에서도 할아버지, 할머니는 있을 거고, 무엇이든 장애인 분들을 계속 만나는 일을 하고 싶어요. 서부장애인 종합복지관에 계신 모든 분들이 다 건강하시면 좋겠어요. 앞으로 저도 지역에서 자치위원으로 동네 주민으로 계속 관계하면서 열심히 장애인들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도록 할게요.
김생두 선생님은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육 년간 성인문해 프로그램 강사로 활동해 주셨습니다. 그간의 노고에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앞으로 지역에서 진행하실 다양한 활동을 응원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복지관 홈페이지 연대의 힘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삼 페이지 연대의 힘 내용입니다. 모두가 함께하는 일상에서의 평생학습. 은평구 평생학습관 지역연계팀 윤지영 팀장님의 이야기입니다. 평생학습 도시를 디자인하자. 은평구 평생학습관은 이제 막 열 살이 넘었습니다. 이천팔 년에 은평구의 평생교육진흥조례가 완성되고 이천십 년에 개관을 하게 되었어요. 다른 구들이랑 약간 차별점이라고 생각한다면 복지관, 작은 도서관, 지역의 공방과의 네트워크 중심으로 굴러가는 학습관이라는 점이에요. 저희 꿈은 평생학습 도시정책을 중심으로 평생학습 도시를 디자인하는 일이에요. 우리 은평의 평생교육 허브를 좀 구축하는 그런 기관이 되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흔히 평생학습관 하면은 뭐 배우러 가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교육 자체는 복지관, 동주민센터, 마트 문화센터만 가도 있고 온라인으로도 그렇고 너무 많은 시대잖아요. 학습관은 그들을 잘 지원하고 묶어주는 역할을 하려고 해요. 예산을 지원할 수도 있고 인력을 지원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인력 양성을 지원하려고 합니다. 장애인 학습자를 만나며 넓어지는 시야. 처음 시작은 장애인 학습자가 참여하는 원예 치료였어요. 이천이십 년에는 성인교육을 주제로 교육하면서 복지관에서 학습자 모집을 맡아주시고 저희는 프로그램을 기획했죠. 같이 하는 프로그램 외에도 참여자 모집이 필요하면 다른 장애인 시설과 연결을 진짜 잘 시켜주셨어요. 저희는 진짜 든든했죠. 그 외에도 은평 문해교육 네트워크 통해서 학습자분들 시화 작품도 내시고 복지관의 동아리들 중심으로 학습 동아리 지원 사업이나 다빈치 실험실 같은 사업에도 함께하고 있어요. 각 사업마다 복지관과의 접점이 진짜 많아요. 주민의 주도로 이루어지는 일상에서의 평생학습.
은평구의 배움터는 처음에 주민자치회랑 카페, 공방에서 시작했어요. 지금은 주민주도형으로 완전히 자리를 잡았죠. 현재 삼십 개의 배움터가 운영되고 있어요. 배움터마다 다섯 개 프로그램이 들어가니까 일 년에 백오십 개 정도의 프로그램이 열리는 거죠. 은평구는 세로로 길다 보니 평생학습관이 중앙에 있지만 진관동이나 수색동에서 찾아오시기엔 너무 멀어요. 평생교육사나 담당자가 프로그램을 기획을 하면 보편적이거나 유행만 쫓기 마련인데 은평구는 주민들이 자율적으로 프로그램 기획부터 운영까지 다 하니까 각 동네에서 주민들이 진짜 수요를 바탕으로 프로그램을 운영한다는 의미가 있죠. 모두가 함께하는 학습도시 은평을 꿈꿔요. 은평구를 장애인 평생학습 도시로 만들기 위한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 과정에서 올해 처음 시도한 중요한 사업 중 하나는 장애인 학습자가 참여하는 우리 동네 배움터였어요. 선정된 삼십 개의 동네 배움터에 장애인 학습자 프로그램 기획을 함께할 곳을 모집했고 여섯 곳이 신청해 주셔서 모두 잘 진행됐어요. 다들 너무 하길 잘했다고 좋아하셨어요. 운영자분들이 진짜 은평구의 일반 시민들이신 거잖아요. 이렇게 같이 하면서 장애 인식이 바뀔 수 있겠다 싶어요. 사전에 서부장애인 종합복지관에서 인권교육, 이해교육도 해주시고 강사님들도 교육받고 하니까 조금 신경 쓰면 진짜 별거 아니고 나도 할 수 있네 하는 걸 다 느끼셨나 봐요. 이번에 해보신 이후에 자기가 그동안 왜 장애인 대상으로 프로그램을 기획을 안 했는지, 왜 두려워했는지 모르겠다. 이제는 확실히 그 두려움이 딱 없어졌다. 한번 해보니까 별거 아니구나. 딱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한 마음으로 함께 나아가요. 복지관과의 협력은 지금까지 전초전이었다고 생각해요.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이었고 내년 동네 배움터부터 시작해서 장애인 평생학습 도시를 준비하면서 진짜 완전 하나의 팀처럼 움직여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어떻게 보면 올해 초에 약간 비슷하게 그렇게 운영을 한 거죠. 복지관에서 양성 과정을 딱 맡아주시고 우리는 강사 모집해서 기획하고 그런 부분들이요. 올해는 이제 시범 운영 정도인 것 같고 내년부터 이제 진짜 접점이 많아질 것 같아요. 자세한 내용은 복지관 홈페이지 연대의 힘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사 페이지 복지관 소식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역 주민을 초록으로 물들인 구산그린데이. 환경의 날을 맞이해 우리 마을의 환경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은평구 지역 주민들과 함께 즐기고 공감하고 나눠보는 마을 주민 초청 행사 구산 그린데이를 진행했습니다. 환경에 대한 체험 부스로 구성된 공감의 방에서는 우리가 사용하고 버려진 골판지, 우유팩을 재활용한 재료로 생활용품을 만들어보는 지구야 안녕, 오래되어 보지 않는 그림책으로 멋진 팝업 작품을 만드는 와글와글 그림책 공작소, 비닐과 미세 플라스틱을 줄일 수 있는 면생리대, 마스크 스트랩을 만드는 면생리대 어렵지 않아요. 우리의 일상에서 헷갈렸던 환경 상식을 배울 수 있는 토정골 환경 퀴즈가 운영되었습니다. 나눠방에서는 건강한 먹거리를 이웃과 나누기 위해 지역 주민 모임 순환 텃밭지기가 함께 했는데요. 자연의 순한 방법으로 만든 퇴비로 텃밭을 가꾸고 재배된 채소로 맛있는 비빔밥을 만들어 이웃과 나눴습니다. 이웃들이 멋진 공연을 즐기는 함께의 방은 시간대별로 진행되었습니다. 두 시 노팅힐스의 누구나 따라 부를 수 있는 신나는 노래로 시작하여 세 시에는 칸타렐레 팀과 여름에 어울리는 우쿨렐레, 오카리나 공연이 이어졌고 네 시에는 은평구의 자랑, 은평춤사랑의 시원한 북소리, 부채춤과 나디아 벨리댄스의 화려한 군무가 이루어졌습니다. 코로나 이후 이웃들과 함께 웃고 즐기며 마을에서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었고, 특히 우리가 지켜야 할 환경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구산 그린데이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담당 지역연대팀 박연재 공칠공 칠일일삼 오칠칠팔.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여름 취업자 공동체 활동 다녀왔습니다. 취업자분들이 가장 기다렸던 공동체 활동이 코로나로 인해서 삼 년 만에 진행되었어요. 당일 복지관에 모여 레크리에이션 조를 뽑고 가장 중요한 안전을 약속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의 목적지는 인천 왕산해수욕장입니다. 가는 길에 버스에서 신나게 노래자랑도 하며 도착했습니다. 튜브와 파라솔도 빌리고 즐거운 레크리에이션을 진행했죠.
조별로 모여 구호도 만들고 제시된 단어를 보고 몸으로 맞히는 게임도 진행했어요. 마지막으로 조별 대표가 미션지를 뽑고 팀 미션을 진행했습니다. 모래성도 쌓고 조개로 우리 조 이름을 만들기도 하며 팀 미션을 수행했죠. 그 후 물놀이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다 함께 튜브를 타며 물장구도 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그렇게 두 시간 가까이 물놀이를 하니 배가 고픕니다. 오늘의 점심은 돼지고기 무한리필집이었어요. 좋아하는 음식을 직접 가져오며 맛있는 식사 시간을 가졌죠. 매일 비슷한 일상을 보내는 우리. 공동체 활동을 하며 그동안 보지 못했던 서로의 모습을 많이 보았어요. 좋아하고 잘하는 노래는 뭔지, 신나고 장난칠 때는 어떤 표정을 짓는지, 그리고 기쁠 땐 얼마나 크게 웃을 수 있는지. 우리가 다 같이 모여 활짝 웃는 시간이 참 소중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시간으로 근무 스트레스도 해소하고 동료들과 즐거운 추억을 많이 만들었다고 이야기해 주신 취업자분들께 감사드리며 내년에도 또 즐겁게 바다로 놀러가요. 담당 직업문화팀 김소연 공칠공 칠일일삼 오칠육삼. 세 번째 소식입니다. 건강한 부모, 행복한 자녀를 위한 부모교육. 복지관에서는 건강한 부모님, 행복한 자녀를 위해 부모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삼월에는 동구 한마음복지관 이민희 관장님과 자녀의 안정적인 미래를 위해 평생설계 교육을 온오프라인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이후에는 복지관 미래설계 프로그램과 연계하여 부모 모임을 운영하고 있어요. 오월에는 행복촌장연구소의 정찬용 소장님과 자녀의 중장년기를 대비하기 위한 재정준비 방법을 배웠어요. 여러 가지 복잡한 계산식에 어렵기도 했지만 모두 끝까지 집중해서 교육에 참여했습니다. 유월에는 신탁과 후견제도를 주제로 교육을 이 회 진행했습니다. 신탁의사결정 지원센터의 지원을 받아 헷갈리는 제도와 어려운 법적 용어를 쉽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칠월에는 긍정적 행동지원이라는 주제로 삼 회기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통합지원연구회 송영희 강사님이 귀에 쏙쏙 들어오는 강의 덕분에 어머님들 모두 열정 가득한 눈빛으로 교육에 참여했습니다.
부모 교육에 집중하며 참여해주신 가족분들께 감사드리며 하반기에도 부모 교육은 계속됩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려요. 담당 가족지원팀 이예지 공칠공 칠일일삼 오칠오일. 오 페이지 참여 안내입니다. 당신의 이웃은 안녕하신가요? 복지관에서는 홀로 생활의 어려움을 견디고 있는 이웃을 찾고 있습니다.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알고 계신다면 저희에게 알려주세요. 도움이 필요한 이웃은 누구일까요? 고시원, 쪽방, 반지하와 같이 열악한 환경에서 홀로 사는 이웃. 이웃, 친구, 가족과 만남이 없어 외로움을 느끼고 있는 이웃. 힘든 상황에 기댈 수 있는 사람이 없는 이웃. 도움이 필요하지만 어떻게 도움을 받는지 모르는 이웃. 이 외에 도움을 필요로 하는 이웃. 알리는 방법. 전화. 맞춤형 지원팀 김대호 공칠공 칠일일삼 오칠공육. 채팅. 카카오톡 채널에서 은평 이웃살피미를 검색하고 일대일 대화를 신청해주세요. 지역사회 변화를 함께 만들어갈 봉사자를 모집합니다. 청소년, 대학생, 가족, 단체, 동아리 등 다양한 모습으로 이웃의 삶을 풍성하게 지원할 수 있습니다. 봉사 내용 확인과 신청 방법. 복지관 홈페이지 메인 화면에서 왼쪽 위 봉사 신청 클릭. 자원봉사 인증관리센터나 일삼육오 자원봉사 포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봉사 문의 운영지원팀 강수정 공칠공 칠일일삼 오칠공구. 지역사회 변화를 함께 만들어갈 후원자를 모집합니다. 후원 계좌 국민은행 사오팔 삼공일 다시 공일 다시 공칠오칠오오 서부장애인종합복지관. 후원 문의 운영지원팀 강수정 공칠공 칠일일삼 오칠공구. 복지관 홈페이지에서도 후원 신청이 가능합니다.